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의
때레 토마토.
네, 오늘은 핸섬 리틀 토마토가 가지고 온 어린이 과학학습 교재 열두 개울 버섯마을 버섯 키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버섯 mushroom.
음, mushroom. 여기 난 집에서도 버섯을 키워서 먹어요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 옆쪽에 한번 볼까요? 옆쪽에 와서 한번, 한번 보세요. 여기, 여기 보면 음,
백색, 흑색, 노란, 노랑 느티나무.
종이 상자 뚜껑을 열어서 그 안에 비닐봉지를 열어서 재배한다. 한번 열어볼까요?
아, 아, 네.
음, 음, 뚜껑을 한번 열어보세요. 검은 비닐봉지가 있어요?
네.
어, 열어볼까요?
음.
그래. 어, 안에 보자. 뭐 하얀, 하얀 이상한 물체들이 있네요. <laughs> 그렇죠?
버섯이에요. 이 씨앗들이에요.
어, 어, 포자들이 들어있지, 그치?
포자가 뭐예요?
어, 씨앗 같은 거. 여기 방법 있네. 시꺼먼 거 열어가지고, 음, 비닐을 하늘을 보도록 세우고 배지 위에 분무기를 이슬 맺힐 듯 맺히듯 환경에 따라 하루 두삼 회 정도 비닐 안 주변을 조금씩 분사한다. 여기 분무기로 하루에 두세 번 정도 촉촉하게 햇빛 안 보이는 곳에 보관하면 될 것 같아. 뿌려서.
제가 학원에서 키워봤는데 네 번이나 뿌려줘야 돼.
어, 어, 한번 뿌려. 그 버섯이 났어요?
두세 번은.
안 났어요?
네?
버섯 났어요, 그때?
그때 아니야.
어, 안 났어요. 한번 뿌려볼까요, 그러면 해서.
한 명 빼고 다 안 났어요.
음, 한 명 났어?
응, 다.
음, 프리티 리틀 토마토도 한번 뿌려보자.
팽이버섯 같은 게 나.
무슨 버섯인지 모른다, 그치?
랜덤.
랜덤이야?
랜덤 박스 랜덤.
음, 그러면 요렇게 물을 뿌렸으니까 하루에 두세 번 정도 여기 그늘에 놔두고 한번 키워봅시다. 요렇게 예쁜 마지막 그림 삼처럼 예쁜 버섯이 나오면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올라올까요?
음, 몰라요.
하루 두세 번 잘 뿌려줘야 올라올 것 같아요. <laughs> 네, 이상으로 버섯 키우기 첫 번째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손.
네, 안녕히 계시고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쑥쑥 컸으면 좋겠네요. 이상입니다. 끝. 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 앤
리리 토마토.
예, 버섯을, 버섯에 물을 준 지 사 일이 지났습니다. 과연 버섯이 올라왔을까요?
네.
<laughs> 한번 봅시다. 짠짜잔.
딴딴따단.
아, 여기 버섯이 엄청 올라왔네요. 버섯 보니까 어때요?
음, 맛있어.
맛있어 보여요. Handsome Little Tomato 맛있어 보이고, Pretty Little Tomato는 어떻게 보여요?
친구.
징그러워요. 맞아 맞아. 아빠가 보기에도 빅토마토가 보기에도 볼록볼록한 게 너무 많이 올라왔네. 어, 귀퉁이 요 옆에도 올라왔네요. 오, 진짜 사 일 만에 이만큼 자랐다, 그치? 엄청 빨리 자란다, 그치?
응. 응.
우리가 자랄지 안 자랄지 궁금했는데, 그치? 이만큼 벌써. 하루에 분무기로 물 몇 번씩 줬어요?
두 번요.
맞아요. 두 번, 두 번 정도 해서 분무를 두 번 했지, 그치?
네.
음, 저 리틀 토마토들이 물을 잘 줘서 버섯이 이렇게 쑥쑥 자란 것 같아요. 또 며칠 있으면 엄청 크겠다, 그치?
응.
<laughs> 이 버섯 한번 먹을까?
응.
프리티는 고개를 절레절레 안 먹을 거야. 음, 그러면 이거 조금 더 크면 여기 밖에 있는 비닐을 좀 잘라주면 될 것 같고, 아직까지는 이렇게 검은 비닐에 좀 쌓여서 햇빛 안 들어오게 키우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물 한번 주고 끝낼까요?
네.
음, 분무기를 한번 줘볼까요? 음, 프리티도, Pretty Little Tomato도. 음, 잘 줬어요. 야, 진짜 이거 버섯 키우기 빅토마토 처음 해보는데 너무 신기하게 잘 크네요. 네, 이상으로 버섯 올라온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손! 예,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끝.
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의
리틀 토마토.
예, 물 주고 나서 사 일째 영상을 올렸고 오늘 오 일째인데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립니다. 연달아서 올린 이유는 버섯이 엄청 자랐습니다. 보시겠습니다. 네, 하루 만에 이만큼 자랐습니다. 리틀 토마토들 보니까 어때요, 버섯?
어, 버섯 같아요.
<laughs> 색깔은?
노란색.
맞아요. 여기 우리가 어떤 버섯이 나올지 궁금한, 흰색이 나올지 까만색이 나올지 노란색이 나올지 궁금했는데 처음에 나올 때 여기 앞에 보이는 것처럼 흰색이었는데 오, 자라니까 이만큼 커지면서 노란색이 되었네요. 결국은 노란색 느타리 버섯이었네요. 이 까만 거 이제 아빠가 벗겨주려고 하는데 해서 손 한번 찍어주세요. 이쪽에 와서.
네.
음, 손가락 안 나오게 아빠 손 잘 찍어주세요. 이 까만 거, 까만 비닐을 좀 픽, 픽겨버리고 벗겨버리고 좀 치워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왜 안 빠지지? 손 잘 찍어주세요. 가위로 오려서 벗겨줄 거예요. 엄청 잘 자라. 이야, 다 오려졌어. 버섯은 가까이 한번 찍어볼까요? 음, 엄청 잘 자라고 있다, 그치?
네.
아빠 한번 찍어볼까요? 아, 한번 만져보세요. 어떤지 한번 만져보세요. 어때요? 축축해요?
음, 버섯 같아요.
버섯 같아. <laughs> 프리티 리틀 토마토도 한번 만져봐. 어때?
이상. 고무 같아요.
이색, 아, 고무 같은 느낌이야? 아빠도 한번 만져볼까? 오, 만져. 딱딱하네, 생각보다는.
응.
여기 애기도, 애기도 잘 자라네.
구워야지 이제 말랑말랑해지죠.
아, 진짜 너무너무 하루, 하루 만에 이렇게 많이 클지는 몰랐네. 맨날 다육이만 키우다가 버섯 키우니까 버섯 성장 속도가 엄청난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버섯 오 일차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손! 예, 안녕히 계시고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저, 아, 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끝. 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 앤
리를 토마토!
예, 버섯에 물을 준 지 칠 일이 지났습니다. 과연 얼마나 자랐을까요? 이제 성장 속도가 너무 무섭네요. 자, 공개합니다. 짠짜잔.
딴딴, 따라단.
네, 엄청 자랐습니다, 진짜. 핸섬 토마토 어때요? 버섯 보니까.
음, 아, 너무 커요.
야, 그 성장 속도가 엄청 빠른 것 같습니다. 요 안쪽에는 또 애기 버섯들이 좀 있네요. 핸섬 토마토 잠깐만 찍고 있을래요? 한번 꺼내봅시다. 이쪽에 와서.
차!
그렇죠, 그렇죠. 봉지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으,
저번에 까만 봉지를 잘 잘라준 것 같습니다. 아, 다 넘쳐.
으, 저거
잘 찍고 있죠?
네.
여기는 애기들이 또 자라고 있네요. 그렇죠?
으, 진짜.
지금
안 벗는 삽니다.
안, 안 보는 사람. 와, 여기 애기들이 엄청 자라고 있다, 그치?
응.
여기도 잘 찍고 있지?
여기, 여기.
음. 여기도 확대를 좀 해보면, 음. 음, 엄청 자라고 있네, 그치?
네.
야, 진짜 버섯 신기하게 자란다, 그치?
응.
그리고 요 밑에, 밑에 여기 줄기는 한 줄기다. 그치?
응.
여기 보면. 한 줄기가 이만큼 자랐다, 그치? 한 줄기잖아.
한 줄기 엄청 통통해.
음. 야, 진짜 버섯 키우기 대성공이다, 그치?
대성공 아니야. 왜 여긴 안 나요, 그럼?
아, 이쪽에는?
응.
그쪽에는 씨앗이 없나? 이쪽만 자라네, 그래. 줄기 하나만 쭉 자라네, 그치?
응.
음. 자, 아빠가 빅토마토 한번 찍어볼게요. 야, 색깔도 노란색으로 너무 이쁜 것 같다, 그치?
네. 응, 난 검정색이 더 좋은 것 같아.
검정색도 좋다고?
응.
근데 이거 먹을 수 있겠나, 너?
아니요.
<laughs> 우리가 열심히 키운 거니까 <laughs> 먹지는 말자.
먹어야 돼.
음, 관상용으로 관찰만 하자.
그럼 이게 썩으면 어떡해요?
응? 소금은 뿌려야지.
음, 그냥 먹을 수.
일단, 일단 키운 데까지 엄청나게 크게 한번 키워보자, 알았지?
네.
이제 마지막으로 물 주면서 끝내볼까요? 물을 매일 두세 번 줘야 된다 했지, 그치?
에잉?
응, 세워서 줘.
위에 줄기에 줘도 될 것 같아, 이파리에. 그렇지, 그렇지. 좀 많이 줘. 이제 컸으니까 좀 많이 줘도 될 것 같아.
그래, 많이 주자.
음.
야야야야야!
<laughs> 얘는 또 뭐야?
야야야야야!
음, 프리티도 한 번 더 줘봐. 야, 이렇게 또 <clears throat> 음, Big Tomato and Little Tomato가 또 버섯 키우기, 식물 키우기 성공시켰다, 그치?
돌려서도 줘보자. 그만. 음, 상자가 다 줬어.
음. 네, 이제 물 다 줬고요. 냄새도 버섯 냄새가 나는 것 같다, 그치? 한번 맡아봐.
아니, 엄마 드래요.
음, 좀 나는 것 같아. 음.
바삭 바삭.
음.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손! 네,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으면 구독과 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이상입니다. 끝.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